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중앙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에 합격한 황준식이라고 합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터닝포인트가 필요했었습니다. 나름 전적대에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다양한 사람들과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었습니다. 중앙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입니다. 일반 편입입니다. 전적대 학점은 4.1입니다. 565점이고 ESTJ입니다. 우선 저는 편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은 날부터 끝날 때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평균 공부 시간은 한 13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누구보다 먼저 도서관에 갔고 항상 맨 마지막에 도서관의 문을 닫고 나왔었습니다. 매일 선생님께서 아침에 당일 숙제를 내주시는데 당일 숙제를 주신 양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켰으며 선생님께서 하루 공식노트 암기 시간과 최소 공부 시간을 정해주시는데 이 부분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다 지켰었습니다. 또한 저는 주변에 편입 공부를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 학원을 다닌 것도 아니라서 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불안했었던 날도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오히려 저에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신경 안 쓰고 오로지 제 자신에게만 집중하다 보니 그냥 묵묵히 계속 공부만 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잘하고 있다고 이 텐션만 유지한다면 무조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믿고 따랐더니 결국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었습니다. 3월 말에 상담을 접하고 4월부터 시험이 끝날 때까지 수강했었습니다. 제가 지방에서 준비하기도 하였고 무엇보다 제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확신을 했었습니다. 학원을 다니는 것보다 스스로 공부하는 시스템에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추가로 스킬 편입 수학은 다른 과외들과 다르게 개인별 목표 대학에 따른 차별화된 커리큘럼을 진행하는 점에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개인별 실력에 맞게 선생님께서 모든 커리큘럼을 짜주신다는 점에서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어서 매우 만족했었습니다. 추가로 진도를 나가거나 질문이 생겼을 때 1대1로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가며 남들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선생님만의 스킬을 적용시킨 풀이법으로 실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었으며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개인별 테스트지가 있었는데 이로 인해 나아가고 있는 진도에 대한 응용과 더불어 나중에는 복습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었습니다. 막판에는 다른 학생들과 주 2, 3회 정도의 줌을 통한 실전 연습을 하였고 실제 시험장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즐기면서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슬럼프가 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를 계속하다 보면 잡생각이 들곤 하는데 결국 이런 걱정을 해봤자 저 자신에게만 손해였고 공부 집중도 잘 되지 않았었습니다. 힘들겠지만 최대한 그런 걱정을 하지 않고 매일 제가 해야 하는 것만 집중하며 훗날 합격하는 상상을 하니 오히려 걱정보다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그저 하루 후회 없이 공부한다는 마음을 갖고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학원보다 온라인 과외의 장점은 우선 이동 시간이 절약이 됩니다. 학원을 다니게 되면 기본적으로 학원에 가고 집에 오게 되는 시간들이 생기기 마련인데, 온라인 과외는 이러한 시간의 소요 없이 나만의 시간을 활용하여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실시간으로 빠른 1대1 질의응답을 통해 막힌 부분에 있어서 빠르게 이를 해결하고 나아가 응용될 수 있는 부분까지 피드백을 얻으며 누구보다 빠르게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수능 수학과 달리 편입 수학은 사고력과 창의력이 아닌 누구나 노력하면 충분히 결과를 낼 수 있는 시험입니다. 학교마다 나오는 대표적이고 특이한 유형들의 문제가 존재하며 최근 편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 변별력을 갖추기 위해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간간히 출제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편입 합격에 있어서 이러한 문제를 맞추려고 하는 접근보다는 대표적인 유형들을 먼저 마스터한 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 각각의 전략에 맞게 도전해보는 게 올바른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시험장에서 처음 보는 유형을 고민해서 푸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전략을 잘 짜야 하며 이를 가이드해줄 선생님을 잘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은 많지 않기 때문에 각자 정해진 시간 안에서 최상의 결과를 내야 하기에 효율적인 공부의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스킬 편입 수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편입을 경험해본 입장으로서 편입은 학교마다 문제 유형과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세우고 접근을 해야만 합니다. 저는 수학은 자신 있었지만 영어에 대한 흥미가 없었는데 편입을 준비하면서 초반에는 영어 수학을 준비하려고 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편입 영어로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께서 수능 영어 등급과 토익 공부 시간에 따른 토익 점수로 영어 실력을 판단하셨고 과감히 편입 영어를 접으라고 하셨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저의 공부 방향과 수학 점수를 기반으로 영어는 시간에 비해 효율이 잘 나오지 않고 수학은 효율이 잘 나오다 보니 과감하게 편입수학 위주로 준비하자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편입수학을 평생 공부하는 게 아닌 정해진 시간에서 최상의 결과를 내야 했기 때문에 저도 선생님을 전적으로 믿고 남들보다 빠르게 방향성을 잡았었습니다. 결국 이를 바탕으로 죽어라 했더니 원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의 전략에 맞춰서 준비하신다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도 느낀 감정들이지만 하루하루가 정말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저 또한 준비하면서 힘들지 않았다고는 말을 잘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방법 말고는 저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1점, 2점이 아닌 0점 몇 점, 소수점 차이로 붙고 떨어지는 시험이 편입시험이기에 정말 치열하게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저도 다양한 상황과 시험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변수까지 모두 대비하여 실전 연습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제 자신이 늘어지는 게 보기 싫어서 스스로를 몰아가면서 채찍질을 하고는 했었는데 몸 상해 하시지 마시고 본인만큼은 꼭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격한 대학은 지난 수험생활의 결과물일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내가 어떠한 목표를 결정하고 노력하여 그 결과를 이루어내었을 때 얻게 되는 자신감이 앞으로의 본인 스스로의 앞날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편입 수험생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